오늘날 디지털은 우리의 어떤 삶을 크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영상회의라든지 재택근무라든지 이런 형태로 새로운 어떤 형태가 일상화되고 있고, 모든 국민이 디지털 기술의 어떤 혜택을 보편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이 토론회가 윤석열 정부가 발표한 디지털 권리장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새로운 권리장전, 한국형 권리장전이 탄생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래의 그 발전은 AI로 인해 가지고 엄청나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요. 거기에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우려와 기대와 우려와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와 연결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방향을 설정하는 편인데 이 디지털 권리 장전이.
잘 아신 것처럼 권리장전이라는 게 1689년 영국 절대 왕정으로부터 입헌 군주제로 이제 바꾸면서 인권을 보호하고 절대 왕정을 제한하기 위해서 우리 인류 역사의 이정표적으로 만든 어떤 권리장전입니다. 지금 과거에는 절대 왕정으로부터 독립을 해야 된다면 앞으로 미래 사회에는 빅브라더로부터 어떻게 효율적으로 우리의 인권을 보호하고 신뢰성과 안전성을 담보하는 디지털 사회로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저는 디지털 권리장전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좀 좋은.
디지털 권리장전이 입법화되는 과정을 겪게 될 텐데 이런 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과기정통부는 AI와 디지털 주무부처로서 청년 세대, 기업, 시민단체, 일반 시민 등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서 폭넓게 수용해 왔습니다. 비전 포럼에서 자유, 공정, 안전, 혁신, 연대라는 새로운 디지털 질서가 갖추어야 할 5대 기본 원칙을 제시하셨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공동 번영 사회를 미래상으로 제시하고, 과기정통부는 디지털 권리 장전을 글로벌 디지털 논의에 적극 반영해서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향하는 새로운 디지털 질서가 형성될 수 있도록 기여하겠습니다.
디지털이 단순히 인간을 돕는 것을 넘어 인간과 함께 공존하는 것을 디지털 심화 시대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영향을 분석하고.
발제를 맡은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김정원입니다. 디지털 공동번영 사회를 실현해 정상 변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제산업 측면에서는 디지털 혁신이 활성화.
우보환 부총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교육대학교 변순영 교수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노년층, 취약층을 디지털 허용에 최단으로 접근시키기 위해서는 전국의 경로당이라든가 복지관 그리고 노인들이 주요 대상으로 활용하는 공공시설에 키오스크 같은 그러한 디지털 기기를 설치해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활용하고 또 자연스럽게 느끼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경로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러한 진면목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고 있고요. 아마 디지털 시대 속에서 이제 죽겠죠. 근데 저는 이제 디지털 시대라는 것 자체도 조금.
첫 번째 의문은 기업이 지금 디지털 말씀드린 것처럼 뭐 노인분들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겪는 문제라고 하는 것이 뭐 국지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요. 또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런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방향을 달리해서.
법을 지원해 가면서 여러 가지 해야 되지만 앞으로 남아 있는 분들이 더 후하고 힘들.
현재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특히 취약계층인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어려움과 또 그러한 그 고통을 겪을 수도 있는데 또 어르신들이 많이 공유하시는 그러한 공원 같은 데 설치를 해서 우리가 세계 속에 디지털을 리드할 수 있는 그러한 강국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인터뷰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